바네사 기엔 살해 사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텍사스 포트 후드 기지에서 근무하던 상병 바네사 기엔이 부대 내부 주차장에서 목격된 것을 마지막으로 실종되었다. 그녀는 자동차 열쇠, 신분증, 신용카드 등 중요한 소지품을 부대에 남겨둔 채 사라졌으며 연방수사국과 미 육군범죄수사국, 경찰이 총력을 다해 수사에 나섰다. 실종이 장기화되면서 현상금 이만 오천 달러가 걸렸지만 그녀의 행방은 끝내 확인되지 않았다. 수사가 진행되던 중 바네사 기엔이 실종 전에 성추행 피해로 인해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그녀는 어머니에게 자신이 포트 후드 기지 내에서 군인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털어놓았고 이를 다른 여군 동료들도 겪었으나 정식 보고가 묵살되었다고 전했다. 바네사 기엔은 자신의 피해 사실을 가족과 동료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정식으로 고소하는 것은 꺼렸다. 부대 내에서 찍힐 경우 더 큰 피해를 입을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었다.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탐문 조사와 만여 시간의 수사 끝에 세실리엔 아길라라는 여성이 수사의 초점으로 떠올랐다. 그녀는 남자친구 에런 데이비드 로빈슨과 바네사 기엔에 대해 통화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결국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포트 후드 부대에서 약 이십오 마일 떨어진 레온 강가에서 바네사 기엔의 시신 일부가 발견되었다. 수사 결과 에런 데이비드 로빈슨은 부대 내 무기고에서 바네사 기엔을 망치로 때려 살해한 뒤 여자친구 세실리엔 아길라와 함께 시신을 토막 내 레온 강가에 유기한 것으로 드러났다. 하지만 로빈슨은 범행이 발각될 위기에 처하자 시신이 발견된 날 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공범인 세실리엔 아길라는 시신 유기와 증거인멸, 연방 수사관에게 허위 진술을 한 혐의로 체포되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 텍사스주 와코 연방법원에서 징역 삼십 년형을 선고받았다. 바네사 기엔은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삼십일 텍사스주 휴스턴에서 태어났으며 멕시코 사카테카스주 출신의 부모 아래에서 성장했다. 그녀는 고등학교에서 상위 십오 퍼센트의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으며 이천십팔 년 미군에 입대해 포병 특기를 받았다. 그녀는 축구와 조깅을 즐기며 밝고 활기찬 성격으로 동료와 가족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었다. 그녀의 죽음 이후 상병으로 추서되었으며 그녀의 이름은 군 내 성추행 문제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이 사건은 군대 내 성추행 피해자들이 침묵을 강요당하고 피해 사실이 은폐되는 구조적 문제를 세상에 드러낸 계기가 되었다. 바네사 기엔의 가족은 그녀의 이름을 딴 법안 제정을 위해 캠페인을 벌였으며 이는 군대 내 성폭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걸음이 되었다. 그녀의 고향인 휴스턴에서는 지역 예술가들이 그녀를 기리기 위해 벽화를 조성하며 그녀의 죽음을 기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다짐을 이어가고 있다. 바네사 기엔의 비극은 단순히 하나의 범죄가 아닌 군 내부의 침묵과 권력 남용, 그리고 피해자를 보호하지 못한 시스템의 문제를 보여준다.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도 군대 내 성폭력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더 안전하고 정의로운 군 조직을 만들어야 한다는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다.